아침 7시 출근길에 여러분께 펀한 이야기, 유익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는 제니퍼의 펀한 인문학 제니퍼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정말 정말 좋아하고 또 존경하는 제갈공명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아내를 취하려거든 공명처럼만 하지 말라. 여러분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어요? 그 탁월했던 제갈공명이 어떤 결혼을 했길래 이런 말이 나올까요? 시작에 앞서서 아직까지 펀한 인문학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길 바랄게요. 좋아요와 알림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원래 제갈량과 황승언은 사제지간으로 만났어요. 제갈량은 숙부 제갈현을 따라서 형주로 이주한 뒤에 형주 지방의 저명한 학자들인 박덕공, 사마휘, 황승언을 스승으로 모시고 학문을 연마하게 되죠. 황승언에게는 관연한 딸이 하나 있었는데 재능하고 학문이 뛰어났지만 인물이 형편없었다고 합니다. 머리카락은 노랗고 얼굴은 시커먼 추녀였다고 합니다. 이거는 제 말이 아니에요, 여러분. 오해 금지. 반면에 제갈량은 1등 신랑감이었죠. 제갈량은 신장이 8척에 얼굴이 백옥같이 하얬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키 크고 잘생긴 훈남이었던 거예요. 게다가 집안 좋겠다, 수재로 이름 났겠다, 무엇 하나 빠진 구석이 없었습니다. 황승언은 일찌감치 제갈량을 사윗감으로 점 찍어 놓은 거예요. 황승언은 제갈량과의 친분이 깊어지자 슬며시 제갈량의 의중을 떠봤어요. 듣기로는 자네가 배필감을 찾는다 하던데 나에게는 못난 딸이 하나 있네. 얼굴은 검고 머리카락은 노랗지만 재주 많은 가히 자네와 어울릴만 하다네. 그런데 놀라지 마세요. 제갈량은 신부감의 얼굴도 보지 않고 즉석에서 혼인을 승낙했다고 합니다. 그는 황승언의 사위가 됨으로써 형주 정권의 핵심 세력과 친인척 관계를 맺게 된 거죠. 황승언은 형주 지방의 최고의 명문가인 채풍의 사위였고 형주목 유표와는 동서지간인 거예요. 당시에 형주의 군권을 쥐고 있던 채풍의 아들 채모하고도 처남 매부지간인 셈이었습니다. 제갈량은 황승언의 못생긴 딸과 결혼함으로써 형주 정권의 핵심 인맥에 편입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제갈량이 계속해서 학문을 할 수 있었던 것도 이 결혼 덕분이었어요. 유표에 의해서 예장 태수로 임명됐던 숙부 제갈현이 죽고 나자 제갈량은 몸소 밭을 갈고 농사를 지으면서 가족을 부양해야만 하는 그런 처지가 되었죠. 말이 주경야독이지 외부의 도움 없이는 생계도 걱정을 해야 하는 형편이었어요. 그런데 이 제갈량은 결혼을 통해 가지고 형주의 명문가들하고 인척관계를 맺음으로써 이들의 후원을 받아서 계속 공부를 할 수 있었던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제갈량과 황씨 부인의 결혼을 비웃었어요. 왜냐하면 신부가 너무 못생겼으니까. 근데 정말 이거는 제 얘기가 아닙니다. 그래서 사람들 사이에 이런 농담이 회자됐다고요. 아내를 취하려거든 공명처럼만 하지 말라. 기껏해야 황씨 영감 추녀딸이나 얻게 될 터이니. 그래도 제갈량은 이 결혼으로 실속을 챙길 수 있었어요. 기록을 통해서 알 수 있는 둘 사이의 자녀는 제갈첨 한 명입니다. 두 사람의 사이는 연인 관계라기보다는 약간 <laughs> 동지적인 관계에 가까웠을 것으로 생각이 돼요. 황씨 부인은 지혜롭고 학문적 실력이 출중해서 제갈량에게 훌륭한 조언자가 되었고, 제갈량이 집안 살림 걱정 없이 청렴한 생활을 할 수 있었던 것은 모두 황씨 부인의 내조 덕입니다. 황씨 부인은 특별히 발명에 뛰어난 능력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결혼 전에 어느 날 제갈량이 황승언의 집에 인사차 방문했을 때 싸나운 개 두 마리가 정면에서 확 달려들어가지고 놀랐다고 해요. 근데 곧 여종이 달려와가지고 개의 머리를 이렇게 쓰다듬자 이 두 마리 개들은 즉시 온순해졌다. 제갈량이 자세히 보자 이 개들은 정교하게 만들어진 나무 인형이었다고 합니다. 제갈량이 놀라자 황승언이 말했어요. 이것은 내 딸이 한가할 때 만든 놀잇감에 지나지 않는다네. 삼국지를 보면 제갈량의 놀라운 발명품들이 나오는데요. 예컨대 목우유마라는 그 새로운 수송수단이 있었죠. 이게 십수만 대군의 그 식량을 옮기는 그 어려운 문제를 해결해 줬습니다. 또한 연노라는 살상력 높은 신무기를 발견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 연노는 한꺼번에 화살 10개를 발사하는 장치로 당시에는 놀라운 무기에 해당했습니다. 위나라 명장이었던 장합도 이 연노에 의해서 죽임을 당한 것으로 되어 있어요. 많은 역사학자들은 이런 제갈량의 발명품의 숨은 공로자를 황씨 부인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진흙 속의 진주. 저는 이 황씨 부인을 생각하면 이 말이 생각나요. 그리고 그 진주를 알아본 멋진 남자 제갈공명. 지금까지 제니퍼의 펀한 인문학 제니퍼였습니다. 아직까지 펀한 인문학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 제니퍼가 여러분의 하루를 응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멋진 하루, 활기찬 하루 되시기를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되세요.